모텔은 뭐 하는 곳이야? 하라고 있는 곳이란 말이야. 안 하게 되는데.
정신 나간 놈이네 이거 완전히.
목숨 보여주고 또.
어, 살짝 보여주고, 어, 나 술 먹으니까 심장 뛰어 손 만, 여기 만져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들은 가라 경수입니다.
애들은 가라 이나. 자, 오늘의 사연 읽어볼게요.
음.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거주하는 스물한 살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중학교 때부터 만난 동갑내기 남자친구가 있는데 아직 한 번도 관계를 안 했어요.
음.
저는 이제 하고 싶은데 남자친구는 지켜준다는 생각을 하고 있나 봐요.
No.
같이 모텔을 가도 정말 손만 잡고 자고 제가 직접적으로 하자라고 말하기엔 부끄럽고 자존심도 상하고 아니면 제가 이제 여자로서 매력이 없나라는 생각도 들고 혼자 끙끙 앓고 있어요.
음.
어떻게 해야 좀 자연스럽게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조언해주세요.
<laughs> 음.
헉, 대박이다. 근데 스물한 살 여자신데 중학교 때부터 만난 동갑내기 친구가 있으면 지금 몇 년을 사귄 거야?
어. 야, 그때 동안 한 번도 안 했다고요? <laughs> 확실해, 확실, 확실한 건가 이게?
거의 한 근 한 오, 육 년을 사귀신 건데.
음. 그치. 어.
근데 저도 제 주변에 이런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음. 음, 음.
네, 중학교 때부터는 아닌데 한 고등학교?
어. 음. 음.
고등학교에서 한 스무 살 넘어가기 한 이, 삼 년 사귄 친구가 있었는데 그때부터 안 한 거야.
음. 오.
진짜, 진짜.
이게 되나?
어.
음.
해가지고 넌 뭐 하고 있는 거야? 와, 어떻게 안 할 수 있어?
어.
이랬더니 와, 고자 아니야?
천연기념물, 그러니까.
이러면서 <laughs> 내가 막 그랬단 말이야.
뭐 천연기념물이야, 뭐야.
음. 근데 할 뻔한 적도 있었대.
아.
같이 집에 누워있다가 할 뻔했는데 그때는 여자애가 콘돔이 없으면 안 한다고 했대.
음. 음. 아, 아, 그건 당연히 필수로 해야 되니까.
어, 어.
어.
근데 남자애는 또 콘돔을 또 안 사러 나간 거야.
뭐, 이거 고집인가?
아, 몰라. 그래서 안 하게 사귀면서 안 한 거야.
<laughs> 정신 나간 놈이네, 이거 완전히.
진짜. 야, 너네 대박이다 이러면서 나 진짜 깜짝 놀랐거든.
와우. 음.
근데 진짜 어렸을 때부터 사귀고 이제 성인이 됐는데 이게 계속 지켜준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건 물론 맞을 수도 있어.
음. 음. 음, 음. 왜 하지? 음.
그치만 난 싫어.
그치.
<laughs>
아니면 남성분이 그거 아닐까? 여성분이 이렇게 계속 밀어내서 시도를 하려고 했었다가 그거 아닐까?
아니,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좀 그런 거지.
음, 음.
되게 어렸을 때부터 사귀고 스킨십은 있었더라도 그것까지는 아직 서로가 부끄러운 것 같은데?
음, 음. 음, 음. 그치, 그치. 아, 뭐 그럴 수도 있다.
어.
어, 남자들도 간혹 보면은 엄청 숫기 없고 그런 친구들이 있어서.
응. 둘 다 첫 경험일 거 아니야. 중학교 때부터 만나왔으면은.
그치. 그,
그러면 둘 다 부끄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떻게 하고 싶지만 그 무드를 좀 잡는 그런 거 잘 모를 수도 있고.
음, 음. 그치. 근데 지금 이 여성분이 사연을 보내줄 정도면 남성분보다 지금 여성분이 조금 더 급하신 거거든요.
<laughs>
<laughs> 뭐 남자가 먼저 여자가 먼저는 없는 거라서 사실.
적당히 아껴줘야지.
아니, 그러니까 이제 스물한 살이면 이제 배울 만큼 배웠단 말이에요, 여자도. 약
어, 모텔을 가도 손만 잡고 잔대. 모텔은 뭐 하는 곳이야? 하라고 있는 곳이란 말이야.
그 사람이 진짜 그러면 고자가 맞을 수도 있긴 한데, 어, 손만 잡고 잔다고? 음, 어떻게 손만 잡고 자지?
근데 사실 여자분 본인이 진짜 이렇게 직접적으로 하자!
음, 음, 음.
이렇게 이끌어갈 수가 부끄러울 수도 있어.
어, 어, 없지, 없지.
진짜 좀 자존심도 상하고.
음,
근데 이건 하자라고 한다기보다는 좀 술에 <laughs> 힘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
음. 그치. 술에, 만약에 둘 다, 음, 둘 다 술을 못 하시더라도 한 잔씩은 드시고, 어, 아니면 뭐 와인도 괜찮으니까.
응, 그냥 뭐 캔맥이라도 응, 조금 알딸딸할 정도라.
알딸딸딸.
아,
알딸딸할 때 여성분 그냥 어, 나 술 먹으니까 심장 저 손만 여기 만져보. <laughs> 심장 갖다 대줘 봐.
그게 뭐야?
이러면 남자 뭐야 여기요? <laughs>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는 그 정도는 여자친구분이 할 수 있으니까. 남자는 알 거 아니야. 자꾸 새끼손가락이 움직여. <laughs> 그러면서 좀 자연스럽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나는 그런 거가 좀 좋은 것 같아. 좀 그래도 이 성관계만 안 했지 뽀뽀나 키스는 할 거라고 전 믿어요.
음. 음. 이러.
<laughs> 누워있을 때 뽀뽀하고 이렇게 막 하다가 장난을 치는 거야.
음.
장난, 어, 어 가슴 뭐 어쩌고 단단하다, 어, 뱃살 귀엽다 이러면서 계속 그냥 좀 살을 터치하는 거지. 그러면 좀 남자들 좀 어느 정도 그런 느낌이 올 거 아니야.
음. 근데 막 그런 거 어떡하지? 아, 오늘따라 왜 이래? <laughs> 왜 이런 거야 진짜로.
패세요 그냥.
<laughs> 아니면은 칭찬을 많이 한번 해보세요. 사람은 칭찬받는 거에 되게 약해서 누워있거나 이랬을 때 아, 오늘따라 되게 너 잘생겨 보인다, 아, 오늘 되게 멋있어 보인다. 근데 진지하게 해야 돼요. 딱 웃음기 싹 빼고 어, 나 진짜 오늘 멋있어 보여 딱 이러면은 갑자기 너 너무 섹시해 보여 <laughs> 이렇게 가버릴 수 있으니까 오히려 그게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근데 가슴 아프긴 하다.
음.
여자분이 이렇게 사연을 줄 정도면 스물한 살.
음, 근데 여자분도 그렇겠지만 남자분도 또 고민이 있을 거야. 또 친구한테 가서 스바 <laughs> 어떻게 해야 하냐, 못하겠다.
아, 맞아. 그치? <laughs> 그치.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이러면서
근데 어, 이, 이런 남자친구가 오히려 좋아요. 다른 분들과 연애를 해보진 않으셨겠지만 하잖아요? 와, 짐승 같은 놈들도 너무 많아요. 수두룩 빽빽이야. 와, 진짜 렁신 나가는 애들도 진짜 많거든요. 예, 난 싫다는데 막 들이대는 애들도 있고, 그런 거에 비하면 남자친구는 되게 so sweet한 거니까 그래도 너무 sweet을 치지 말자. 어, 아까 한번 도발을 한번 해보세요. 도발을 한번 해보시거나 아니면은
좀 장난스러운 도발.
음, 아니면 옷을 한번 바꿔 입어보세요. 원래 입던 스타일.
어, 완, 원래는 좀 캐주얼하게 아니면 좀 귀엽게 입었다 싶어.
음, 음.
오늘은 내가 꼭 해야겠어.
아,
오늘은 얘랑 오늘 자면서 이렇게 해보겠어. 치마 입고 섹시한 옷 입고 좀 메이크업하고 좀 어필을 해보면은 이성의 끈이 딱 풀리는 그 시점이 오지 않을까.
아, 그치. 음, 음, 음. 머리도, 머리끈 살짝 이렇게.
어, 맞아. 나 뭐, 목숨 보여주고 또.
어, 살짝 보여주고. 원래 살에 민감해요. 예, 남자들은 아무리 부정을 한다고 하지만 그 속살에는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정도 한번 노력을 해보시고, 진짜 만약에 그래도 안 달려든다, 이거는 사실 문제 있어요. 그거는 그냥 그때 돼서 화내세요. 예, 남자친구한테 그냥 너 혹시 어
맞아. 근데 너무 안 해주면 화내야지. 넌 내가 여자로 안 보여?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일단은 해보시는 데까지 뭐 옷을 바꿔 입어보고, 뭐 머리도 해보고, 향수도 바꿔보고, 뭐 데이트 코스.
응. 원래 관계라는 게 서로 노력해야 되는 거지?
음. 근데 약간 열받긴 하죠. 여자 입장에서는. 아이씨, 그냥 바로 들어와줬으면 좋은데.
맞아.
어.
맞아.
그래도 연애한 지도 오래됐고 그랬으니까 조금 분위기를 바꿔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여자분 꼭 성공하시길 바라고.
<laughs> 네, 다음에 후기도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다른 분들도 사연 뭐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래 이메일로 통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음, 구독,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 봐요.